4학년 친구들 미술 공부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선생님과 함께 찰흙으로 만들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찰흙 준비했고요. 여러분이 만약 찰흙판이 없다면 집에 있는 플라스틱을 써도 되고요. 아니면 비닐 한 장 정도를 깔아놓고 묻었을 때 빨리 치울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해도 좋습니다. 그 다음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찰흙칼을 보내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 찰흙칼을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거 방법 알려줄 텐데 집에 재활용 중에 아마 플라스틱으로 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 플라스틱으로 된 것을 여러분이 쓰기 좋은 모양으로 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주걱으로 쓸만한 걸 만들어 주기 바랍니다. 그리고 물통에 물 준비했고요. 그 다음 선생님 오늘은 비닐 장갑을 좀 끼고 해보려고 선생님도 장갑은 준비했는데요. 여러분도 집에 있는 장갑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선생님이 조금 말랑말랑하지 않은 찰흙을 가지고 있었어요. 그래서 한 하루 정도 물을 좀 넣어서 놓았기 때문에 이제 좀 말랑해졌습니다. 여러분, 찰흙을 만들 때 여러분이 마지막에 굳었을 때 깨지지 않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선생님도 지금 한 덩어리를 만들었습니다. 오늘 여러분이 만드는 건 크기는 다양하게 장식품을 만들어도 좋고, 그 다음 커다랗게 만들어도 좋은데 규칙은 뭐냐? 둥글둥글 말아서 동그랗게 하는 거는 조금 피하겠다라는 거예요. 네, 선생님 좀 앞으로 나가서 해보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찰흙을 이렇게 둥글게 만든 다음에 내가 서 있는 사람을 만들겠다라고 해도 마찬가지이고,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 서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만약에 서 있는 사람을 만든다고 해봅시다. 여러분도 주걱칼이 없을 테니까 선생님도 그러면 팔이 나오는 부분이 있고 다리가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. 그 부분을 선생님 조금 표시했습니다. 이렇게 표시를 조금 해주고 그 다음 머리 모양 만들고요. 머리 모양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팔이 나오게끔 팔도 좀 나오게 하고 다리도 나오게 하겠습니다. 선생님이 지금 고무장갑을 껴서 비닐장갑을 껴서 좀 힘들어서 이제는 조금 벗도록 할게요. 그래서 팔다리를 꺼내고 벌써 좀 모양이 갖춰지고 있죠? 네, 팔다리를 꺼내고, 네, 벌써 이만큼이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. 네, 다리가 튼튼해야 쓸 수 있죠? 그건 여러분도 알고 있으니까. 그 다음 여러분이 꾸미고 싶은 건 더 꾸밀 수 있죠. 옷도 입힐 수 있고, 기초가 되는 건 한 개의 찰흙으로, 네, 내가 세울 수 있게 만든다는 거예요. 네. 선생님이 거의 도루하는 친구가 만들어지고 있는데, 이 상태에서 말릴 때는 좀 누여서 말린 다음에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최대한 팔다리가 나오게끔 조금씩 만져주세요. 선생님께 좀 화면 안에 잘 안 들어가네, 선생님. 네, 조금. 선생님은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뛰어가는 모습으로. 네, 세울 수 있나요? 네, 일단 선생님은 좀 세워졌어요. 네. 여러분이 오늘 목표는 허리 튼튼, 다리 튼튼하게 해서 이렇게 세워지는 모습을 만드는 거예요. 네, 이게 과제입니다. 그 다음에 물감으로 더 옷 같은 건 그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세워서 만든 다음 네, 자세하게, 네, 어떻게 하면 내가 넘어뜨리지 않고 세울 수 있는지 고민을 해서 이렇게 세워지는 사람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이게 좀 어려우면 동물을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, 네, 이렇게 선생님이 조금 돌려볼까요? 보입니까? 네, 요렇게 선생님은 지금 만들었습니다. 요거를 지금 두 개 정도, 지금 찰흙이 있으니까 찰흙으로 다 만들 수 있을 만큼 만들고 싶습니다. 선생님이 지금 달려오는 듯한 모습을 만들었는데, 네, 이게, 네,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여러분, 이게 찰흙이 조금 잘 갈라질 수 있어요. 네, 이렇게 세워서 말려봅시다. 그리고 한 두 개 정도, 한 명, 두 명 해서 친구까지 표현해주면 좋겠습니다. 선생님도 점점 내려가고 있어. 무거워가지고. 네. 조금 말라야지 될 것 같아요. 이 친구는 지금 체조하는 사람이 됐네요. 선생님 조금 바꿔야겠다. 체조한 사람으로. 네, 손을 좀 올려볼까요? 선생님이 세우려고 했는데 조금, 네, 이게 무거워서 밑에 좀 갈라지고 해서 선생님은 체조하는 모습으로 좀 변형했습니다. 네, 좋아요. 그러면 친구들도 이렇게 다양한 움직임이 있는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대신 세워지게 만드는 거, 네, 한 덩어리에서 세워지고, 네, 끊어지지 않게끔 만드는 게 포인트예요. 예, 그러면 친구들 지금부터 한번 여러분도 찰흙이 두 개니까 두 사람 정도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만들고 잘 말려서 색칠하고요. 네, 선생님하고 학교에 왔을 때 색칠도 하고 또 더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도 배워보도록 할게요. 그럼 지금부터 기본 찰흙으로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!